러시아의 공산화. 종이호랑이 러시아. 예카테리나 이 세가 서거한 지 얼마 후 유럽 대륙은 나폴레옹이 싹쓸이를 하는데 러시아는 이때 동장군의 힘으로 기적처럼 나폴레옹의 군대를 물리친다. 동장군은 사실 나폴레옹의 변명이었고 실은 보급 문제 탓이지만 어쨌거나 이후로 러시아는 유럽의 강대국으로 취급받게 되는 것이 아닌가. 헐, 러시아 놈들 생각 이상이었어? 그러게, 완전 의외. 유럽인들의 그러한 인식은 천팔백십사 년 나폴레옹 전쟁의 사후 수습을 위해 모인 빈 회의에서도 드러난다. 당시 러시아는 유럽 연합군의 맹주로 추대되었고 장차 유럽 세력의 새로운 중재자로 떠오르게 된 것이다. 하지만 이런 영광은 어디까지나 껍데기에 불과했다. 당시 러시아는 농노제도의 모순을 끝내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고 다른 선진 유럽들과 달리 산업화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던 상태라서 그저 동장군이라는 행운으로 잠시나마 강대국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을 뿐이었다. 그리고 그런 종이 호랑이의 실체는 천팔백오십육 년에 발발한 크림 전쟁에서 여실히 드러난다. 크림 전쟁이 발생한 배경은 이렇다. 러시아는 나폴레옹 군대를 물리친 이후 자신감으로 충만했고 오랜 숙원인 지중해로 나아가고자 흑해를 완전 장악하려고 했다. 니콜라이 일 세. 지중해는 원래 로마 제국의 바다였어. 이슬람 놈들한테서 뺏어와야 함. 맞습니다. 맞고요. 지금 오스만은 더 이상 유럽의 왕자가 아닙니다. 유럽의 환자입니다. 크크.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는 러시아의 도발을 가만히 지켜볼 수가 없었고 오스만을 도와 러시아의 남하 정책을 막고자 했다. 프랑스의 나폴레옹 삼 세. 러시아 놈들이 유럽의 평화와 질서를 깨뜨리려고 하고 있음요. 빅토리아 여왕. 맞아요. 더 이상 두고만 볼 수 없삼. 이렇게 해서 러시아 대 영국 프랑스의 전쟁이 흑해와 크림반도에서 시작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러시아는 도저히 게임이 안 됐다. 당시 러시아 군대는 그들을 상대하기 역부족이었어. 일단 무기의 성능부터 도저히 공업국가인 영국과 프랑스를 따라갈 수가 없었지. 어떻게?
뭔 맨날 어떻게냐? 당시 영국과 프랑스는 철갑으로 된 군함을 거느리고 있었지만 러시아가 사용한 것은 대부분 목선이었지. 소총 사거리도 영불연합군은 러시아의 세 배였어. 아, 결국 자본주의 대 농노제도 국가 간의 전쟁이었는데 결과야 뻔했지. 그렇게 러시아는 크림 전쟁에서 오십만 명의 인명을 희생하며 지지를 친다.